네, 오늘 영상은요 조금 생뚱맞은 영상이긴 합니다. 자재 매니저인데 그래도 한 번은 이런 건 뭐 일반적으로 많이 발생할 것 같아서 같이 올려드리고, 환풍기를 다는 겁니다. 냄새가 조금 나서 안 빠져서 환풍기를 다는 작업을 해드릴 거고요. 이게 이제 저희 화장실 중에 여자 화장실이 문이 없어요. 창문이. 그러다 보니까 냄새가 안 빠져서 차라리 환풍기 하나를 달고 창문 역할을 할 수 있게 요 위에, 문 위에 지금 달 겁니다. 앞을 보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네, 여기에다가 이게 이제 여자 화장실인데 처음에 여기 이제 하늘상 환풍기 하나 달았는데 너무 밀폐되어 있어서 그래도 좀 상큼한 느낌을 줘야 돼서 어, 이게 요 방만 밖에 창이 없어요. 다른 방은 다 창이 있거든요. 그래서 들어오면 스위치 키면 요 빨간 부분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다 환풍기를 달려고 합니다. 어, 여기 환풍기를 달 거, 요 환풍기를 달 거고요. 요만큼 잘라내서 달아야 되는데 이게 백오십 티 샌드위치 판넬이라서 요 가이드까지 돼야 되는데 약간 지금 난공사이긴 합니다. 어, 이게 뭐 저희 매장들을 전문가들이 와서 관리하는 게 아니고 요 타일도 이제 저희가 다 시공을 한 거거든요. 어, 지금 보니까 예쁩니다. 요 드로잉 타일이랑 이게 여자 화장실인데요. 드로잉 타일이랑 여기 비앙코 타일로 시공을 해서 조금 이쁘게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 환풍기를 달아야 냄새가 조금 상쾌할 것 같아서 지금 환풍기 다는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요거를 구간 구간 찍어서 어, 샌드위치 판넬 하고 나서 저 같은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사실 건물 지을 때부터 계속 달라고 했는데 어, 정확하게 제가 타임을 놓쳤습니다. 이거 다는 시간을. 그때 했으면 편했는데, 예, 천상 저희가 지금 곧 보수를 해서 쓰기로 마음 먹고 오늘 환풍기를 다는 작업을 합니다. 어, 환풍기가 없어요. 그래서 환풍기가 위에 있는데 잘 안 빠져서 여기에다 외부 환풍기를 하나 달습니다. 그렇게 해서 요거 다는 거 찍으려고 하고, 여기 빨간 거 있잖아요. 요게 딱 환풍기 지금 요거 요거 환풍기 어, 사이즈만 한 겁니다. 그리고 요게 백오십 티 샌드위치 판넬 되어 있는데 요걸 잘라낸 다음에 원래 이거 시공할 때도 요걸 꼭 달자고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타임을 놓쳐버려서 어, 그렇게 하고 이쪽도 똑같은 높이로 해서 이렇게 이걸 잘라내야 됩니다. 잘라내서 가이드를 달아서 전기를 연결하는 것까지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리려고 해요. 어.
야, 이게 시공하기 전에 했으면 좋았는데요. 이거 한번 교육시켜 주려고 이 친구가 제가 열심히 가리키는 직원 사람이거든요. 요게 멀티날이에요. 요 안에 샌드위치 판넬 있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하면 타일이랑 샌드위치 판넬이랑 같이 잘라집니다. 그래서 돌 자르는 걸로 하면 작업이 힘들고 요걸로 하면은 두 개가 같이 잘라져요. 그렇게 해서 요렇게 타일을 먼저 자르면은, 아, 이게 원래 작업하기 전에 했으면 너무 좋았는데 일을 두 번 하게 됩니다. 이 안에 샌드위치 판넬이랑 안에 타일이 지금 붙여놨거든요. 그러니까 요게 이렇게 갈라내고 떼야, 어, 이게 샌드위치 판넬이랑 타일이랑 시멘트로 붙여놓은 거라 요게 타일을 다 깰 수도 있습니다. 잘못하면. 그래서 영상으로 이런 일이 한번 있을 것 같아서 뭐 창문 낸다든지 이런 일이 한두 번 발생할 것 같아서, 어, 요거를 영상을 이렇게 남겨줍니다. 네, 안에 있는 이렇게 자, 떼내고 있습니다. 안에 있는 판넬까지 같이 떼야 돼서 어차피 판넬이 양쪽으로 잘라져야 되거든요. 이렇게 탄탄한 겁니다. 이렇게 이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영상을 했습니다. 이렇게 타일이랑 같이 멀티 요컨, 멀티컷날로 자르면은 요걸 같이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멀티컷날은 제가 참 애용하는 공구 중에 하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밖에 자르고 요걸로요. 요거 나무도 어떤 때 잘립니다. 응급으로 처리할 때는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하고 여기 검은데 줄 그어놨죠? 요 부분을 또 그대로 잘라서 이 환풍기 요거를 그대로 다를 겁니다. 요게 이제 오늘의 일과 일이에요. 근데 한두 번 경험하실 것 같아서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혹시 도움되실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티로폼을, 이게 백오십 밀리미터였나요? 이백 밀리미터였나요? 이 스티로폼을 떼내는 게 진짜 일입니다. 이 스티로폼 떼내는 게. 그러니까 혹시 뭐 제가 바보짓을 했죠. 화장실을 하실 때는, 어, 환풍구가, 이거 하늘, 여기가 환풍구가 있긴 있거든요. 저기, 저, 저기 두 개. 근데 이게 약합니다. 그래서 꼭 창문은, 창문이나 환풍기, 외부 환풍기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렇게 전시장을 다 져놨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그러고 나서 지금 약간 이제 뭐 건물 짓고 나면 한두 번 보수하겠지요. 그러면서 잡아 들어가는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요렇게 잘랐고요. 이제 밖에서 샌드위치 판넬, 홀판넬에 요렇게 파냈습니다. <laughs> 요렇게 톱을 넣어서 쑥쑥 비빈 다음에 파내고 여기다 이제 환풍구를 달아서 넣으면 돼요. 의외로 작업을 좀 쉽게 처리를 합니다. 이게 뭐 경험이 없어서 지금 둘이 연구하면서 요렇게 요렇게 하자고 하면서 토론하면서 하니까 의외로 또 뭐 기술자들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잘 잘렸습니다. 그렇게 하고 여기 지금 딱 라운드 어, 칠해진 것만 잘라내면 끝납니다. 그리고 꽂기만 하면 됩니다. <laughs> 아, 영상 이어드릴게요. 어, 이거는 유바입니다. 이거 아무래도 자존심이 있죠. 항상 저희는 이걸 좀 깨끗하게 밖에서 보일 때 깨끗하게 보여야 돼서 여기를 또 세로로 유바 처리를 합니다. 유바를 하고 요거를 지금 올려서 달 계획입니다. 다 끝났어요. 한 두 시간 정도 하는데요, 시간이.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꽂고 전기만 연결하면 돼. 전기는 원래 기존에 환풍기 라인이 있어서 이 라인을 갖다가 달면은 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환풍기 다는 작업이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네요. 자, 유바로 해놓으니까 이쁘지요. 이렇게. 그래도 조금 뽀다구가 나야, 이거 뽀다구 그렇습니까? 이쁘지요. 그래도 어느 정도 너무 촌티나면 안 되니까 셀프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유바 처리를 하고요. 이제는 어, 환풍기를 끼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이게 이런 일이 한두 번 꼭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될 수도 있겠는데요. 아, 환풍기 설치 완성된 사진이고요. 셀프로 한, 저희가 한 거라서 조금 미숙한 부분도 있겠지만 괜찮습니다. 밖에 이렇게 돌리고 이제 키면은 안에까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이제 키면은 이렇게 환풍기가, 실내 공기가 이제 밖으로 빠져나갑니다. 여기가 창문이 없어서 냄새가 너무 나가지고 어, 요 환풍기 다는 걸 했는데, 전기는 원래 밖으로 빼는 환풍기, 이게 밖으로 못 나가서 좀 더 큰 걸 달아주고 나서 이제 이제 공기가 좀 많이 정화가 잘 되고 냄새도 덜 납니다. 밖에서 한번 더 보여드려 볼까요?
네, 이렇게 환풍기가 설치됐습니다. 뭐 생뚱맞은 영상일 수도 있겠는데 샌드위치 판넬 지어놓고 어, 환풍이 안 돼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한 번쯤 셀프로 달 수 있는 충분한 설비여서 이렇게 한번 찍어 드려 봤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은 이제 냄새나 아니면 밖에 안에 있는 공기를 좀 순화시켜 줄 수가 있어서 이렇게 오늘은 환풍기 다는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